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, 오늘 제가 a하고 the에 대해서 언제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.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. 자, 먼저 어, a하고 the의 그 사용법 어, 한번 알아보면요. 특별한 거, 유일한 거, 한정적일 때 이제 the를 사용하는 겁니다. 특별한 거, 특별한 거, 자 보세요. 어, 특별한 거, 유일한 거, 한정적일 때 the를 사용한다. 예를 들어서, 예를 들어서 어, 유일한 건 뭐가 있을까요? The 어, post office, 우체국 같은 거 마을에 하나밖에 없죠. 또 만약에 어, 우리가 the airport, 공항 같은 거 하나밖에 없죠. 인천국제공항 하나밖에 없죠. 물론 이제 김포공항도 있고 한데 그건 국내선이고 아, 국외선은 이제 인천국제공항 이런 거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그럴 때는 the를 써야 된다. 그러니까 유일한 건 the를 써야 되고요. 아, 또 한정적인 거라는 건 뭐냐면 이게 제한적인 거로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. 제한적이고 좀 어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되게 좁은 의미죠. 조, 좁은 의미. 한정적인 거. 어, 어떻게 보면 특별한 거랑 뭐 비슷하다고 할 수 있는데 사과는 사과인데 apple I ate, 내가 한 입 깨물어 먹은 사과. 예를 들어서 사과가 우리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이렇게. 근데 이렇게 깨물어 먹은 거예요. 그래서 여기가 없어요. 이렇게. 그러, 그러면은 이 크기라든가 이 모양 같은 경우에는 세계에서 하나밖에 없는 사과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아, 굉장히 그 한정적인 거, 그러니까 특별한 거죠. 이게 한정적이다, 특별하다, 제한적이다, 좁은 의미의 어떤 어, 단어를 말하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the를 써준다는 거죠. 어, 이런 경우에 이제 the를 써주는 거고요. 또 그 the를 쓰는 경우는 open the door 할 때 우리가 집에서 또는 어, 학원에서 사무실에서 어, 어떤 메인 어떤 게이트라는 게 하나밖에 없잖아요. 문이라는 게 하나밖에 없잖아요. 서로 알고 있을 때 open the door 이렇게 the를 사용하는 겁니다. 또한 강산악 육해공군일 때 the를 사용합니다. 강은 예를 들어서 the, 만약에 한강 할 때 Han River 이때 쓸 수 있고 the Thames, 그렇죠? 이런 식으로. 산악은 뭐가 할까요? The, 우리 알프스 알프스 하죠? Alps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육지는 뭐가 있을까요? The Middle East, 중동 지역 있죠? The Middle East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. 팔이 좀 짧네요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해는 뭐냐면 The Pacific, The Pacific, 태평양 같은 거, 그쵸? 그러니까 공항 The Airport 이런 경우 쓰는 겁니다. 군도는 The Philippines 이렇게. 필리핀은 칠천 개, 칠천 개의 섬으로 돼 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그 칠천 개의 섬이 모여서 하나가 된 거죠. 또 United States 오십 개의 주가 모여서 하나가 된 거죠. 이런 경우에 the를 쓴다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a의 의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A는 뭐냐면 먼저 one의 의미가 있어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, 그 그 로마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런 말 있잖아요. The Rome was not built in a day.